안녕하세요 여러분, 티처스픽 하랑쌤입니다. 어느덧 우리 고삼 여러분들께 가장 중요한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수능을 열심히 준비하는 학생들도 있을 것이고 수시 발표 결과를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기다리는 학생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학생들의 인생의 갈림길 위에서 항해 조종사가 된 듯이 열심히 이끌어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학생들의 미래 항로를 함께 설계해주고 계신 분들, 바로 고삼 부장님들이십니다. 변화된 오 등급제, 학종 비중 확대 등 이렇게 변화된 입시 환경 속에서 학생과 학부모님이 알아야 할 핵심적인 내용은 무엇일까요? 고삼만 무려 십 년째 가르치고 계시는 우리 진로부장 전문가 선생님을 모셔보려고 합니다. 진짜 공교육 입시 전문가 오원경 선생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용인홍천고 삼 학년 부장 오원경이라고 합니다.
아우, 너무 반갑습니다.
네. <laughs>
고삼들만 십 년째 가르치고 계시다고요?
네.
같이 함께 막 우울해지거나 힘들거나 그러진 않으신가요?
어, 저희 애들이 워낙 착해가지고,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시군요. 아, 바야흐로 이제 입시의 계절이 진짜 왔잖아요, 선생님.
네.
저도 그 시절을 좀 떠올려 보면은 고삼 담임 선생님, 부장 선생님이랑 상담을 정말 많이 했던 기억이 나요.
음.
요즘에도 그렇게 많이 상담하시나요?
네, 요새 수시 모집 기간은 끝났고요.
네.
지금 정시까지 달려가고 있어가지고, 네, 열심히 애들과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지금 거의 고삼 담임을 십 년째 하고 계신 거예요?
아, 고삼 담임은 제가 팔 년 했고요. 지금 부장 이 년째에서 고삼 십 년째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정말 저는 노고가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그 십 년째 맡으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맡은 이유가 <laughs> 일단 하다 보니까 예, 자연스럽게 하게 됐는데, 예, 일단은 고등학교 삼 학년이라는 게 애들의 마지막 담임을 맡을 수가 있잖아요.
등 떠밀려서? <laughs> 아니시겠죠? 네. 네.
예, 그 매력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어, 근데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인기 많으시죠?
네, 인기 많아요. <laughs> 진짜 많아요. 이런 거 괜찮은 건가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 건데 우리나라 대입 전형에 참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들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요즘의 대입 전형에 대해서 조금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큰 변화는 구월에 수시 모집이 있고요. 십이월에 정시 모집이 있고 이월에 추가 모집이 있는데, 현재로서는 구월에 수시 모집은 지금 막 접수가 끝났고요.
네.
지금 십이월에 정시 모집 가기 전에 십일월에 수능을 위해 열심히 애들이 달리고 있는 현실입니다.
어, 혹시 이월에 추가 모집은 뭔가요?
어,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에 모두 합격하지 못했거나 뭐 지원하지 않은 학생들이 어, 피-, 어, 결원이 난 학교에 지원을 하는 건데요.
네.
사실 추가 모집까지 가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도 않고 인서울에도 추가 모집으로 뽑는 경우는 많지는 않아가지고, 네, 일단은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 애들이 집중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혹시 요즘에 수시 원서에 접수하는 학생들의 비율이라고 할까요? 대부분 접수를 하나요?
네, 지금 학생들이 사실은 수시 원, 모집 원서를 여섯 장 쓸 수 있는데 어, 대한민국의 일반계 고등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은 그 여섯 장을 전부 다 채우려고 하고 있고요.
네네.
지난주에 이미 대교협에서 발표를 했는데 평균 한 명당 사 점 팔 회 정도 써가지고 어, 지원 인원은 오십일만 오천 명 정도가 이제 지원을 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네. 이야, 이렇게 저희 때도 사실 수시 여섯 장 카드가 있었거든요.
네.
저희 때는 수시 납치라는 말이 있었어요.
아, 네.
아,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있어요. 네.
그럼 수시에 합격하면 무조건 등록을 해야 되나요?
<laughs> 네, 수시 모집에 합격하면 정시 모집에 지원할 수가 없고요. 마찬가지로 추가 모집에도 지원할 수가 없는데 때문에 수시 모집을 지원할 때 자신이 수능까지 갈 건지 아니면 수능을 가지 않고 수시 모집에서 끝날 건지를 잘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걸 판단을 어떻게 해요? 네.
일단은 학생이 가지고 있는 전국연합 성적과 모의고사 성적이 주로 되는데 실제로는 수시 모집 직전에 있는 구월 모의고사 성적이 일단은 판단하는 데 가장 중요한 지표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학생들이 수능이 되게 어렵다고 들었어요.
네.
혹시 라떼랑 비교했을 때? <laughs> 저는 이게 요즘 학생들이 약간 엄살을 부리는 건지 아니면 정말로 수능 자체가 많이 어려워졌는지 전문가 선생님의 의견이 좀 궁금하거든요.
<laughs> 아, 수능이요? 아, 아. 수능이란 게 지금 일단은 삼십 년이 넘게 지속되고 있는 대표적인 입시 체제 중에 하나인데, 어, 삼십 년 동안 수능이 조금씩 변화했어요.
네. 네네.
과목을 나눠보기도 하고 절대평가로 바꿔보기도 하고 등급제로 뽑아본 적도 있고요. 수능이 굉장히 많은 변화를 거치고 있는데 일단 객관식 시험을 계속 삼십 년 동안 지속하다 보니까 문제의 난이도가 조금은 올라가는 경향이 있지 않나.
음, 네. 아,
그래서 뭐 여담이긴 하지만은 예전의 수능과 지문의 길이라든지 문제의 난이도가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재학생들이 쉽사리 수능에 이제 달려들기가 쉽진 않은 게 현실입니다.
라떼랑 비교했을 때도 실제로 어렵다는 우리 전문가 선생님의 말씀이 있으니까 우리 수험생 여러분, 나만 힘든 게 아닙니다.
네.
네, 모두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인생이 선택의 연속이고 사실 다양한 일들이 있지만 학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관문이라고 하는 게 바로 입시잖아요.
음.
그래서 요 대학 입시라는 문을 두고 끝까지 우리 학생들이 치열하게 고민을 할 것 같은데 전형에 대해서 좀 잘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수시 전형, 수시 접수가 있다고 하셨는데 수시에는 어떤 전형들이 있죠?
네. 수시 전형과 정시 전형 이렇게 두 개로 크게 나누는데요. 수시 전형이 네 가지가 있고 정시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오.
일단 수시 전형을 여쭤보셨으니까 말씀드리면 일단 종합전형, 학생부 종합전형과 학생부 교과전형, 논술전형, 그리고 학생들이 실기를 봐서 시-, 대학에 들어가는 실기전형, 이렇게 네 가지로 일단 나눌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부터 복잡해가지고 지금 아니, 학생부 종합전형과 학생부 교과 전형이 따로 있나요?
<laughs> 네. 네, 학생부 종합전형과 학생부 교과전형이 따로 있습니다.
뭐, 뭐, 무슨 차이가 있는 거죠, 선생님?
학생부 종합전형은 일단 기본적으로 학생이 고등학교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어, 학교에서 열심히 한 내용을 바탕으로 한 생활기록부를 주로 보고요.
네. 아,
가끔은 수능 최저가 있어가지고 가끔은 수능 성적을 보기도 합니다.
네네.
반면에 학생부 교과 전형은 그 생활기록부 내에 학생이 지필평가를 보고 이제 이루어지는 보통 어, 내신 등급을 위주로 보고요.
네. 아, 네네.
어, 마찬가지로 가끔 수능 성적도 보기도 합니다. 네, 수능 최저라는 이름으로요.
네, 그러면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는 내신을 잘 안 보나요?
어, 그렇다고 볼 수는 없죠. 입학사정관이 서류를 읽으면서 학생의 모습을 그려가는데 학생의 모습을 그려갈 때 주요한 평가 요소로 사용되는 게 또 내신이기도 하겠죠. 물론 그 내신을 정량적으로 딱 봐서 아, 일 점 오인 애가 일 점 육인 애보다 우수하다로 평가하지는 않습니다.
아, 네.
네네.
어, 그러면 어떤 학생들한테 각각의 전형이 좀 유리한지 알 수 있을까요?
고등학교 일반고에 진학을 하게 되면 지필평가나 수행평가를 열심히 준비하면서 그게 자연스럽게 교과 전형 준비가 되는 거거든요.
네.
거기에서 좀 더 나아가서 본인의 진로나 본인이 하고 싶은 일들, 자기주도성들을 챙겨나가면서 학교의 활동, 또 수업에서의 활동을 하나씩 챙겨나가면 그게 학생부 종합전형이 되는 거고, 삼 년 동안 그걸 열심히 하는 친구가 학생부 종합전형에 지원해서 좋은 성과를 거두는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음, 네. 그러면 실제로 우리 서- 오원경 선생님께서 지도하셨던 학생들 중에서 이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학교를 잘 간 학생의 좀 특징이 궁금하거든요.
음. 어, 일단은 학생부 종합전형은 대학교에 있는 입학사정관들이 어, 학교에 있는 생활기록부를 평가하는 거거든요.
네. 네네.
그런데 아시겠지만 학교에 있는 생활기록부는 학생이 삼 학년 일 학기까지 한 활동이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학교 내에서의 활동이 수업, 내신, 수업에서의 활동, 학교에서의 다른 활동이 자율활동, 진로활동, 동아리활동이라는 이름으로 담겨져 있고, 선생님들의 평가도 행동 발달 특성 및 종합의견이라는 이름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음, 네네. 음, 그렇죠.
그래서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성실하게 자신의 꿈을 위해 열심히 달려가는 학생들이 좋은 평가를 받고, 그런 학생들이 잘 가는 것 같아요.
음, 아, 실제로.
네.
어, 정말 이해가 쏙쏙 되게 설명을 잘 해주시고 계십니다.
정말요?
그렇다면 선생님 혹시 정시 전형도 아까 몇 개가 있다 하셨잖아요.
네.
정시 전형 설명도 살짝 해주세요.
정시 전형은 일단은 수능 성적으로 가는 수능 위주 전형과 어, 실기 위주로 가는 실기 위주 전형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네. 실기 위주 전형?
실기 위주 전형은 어, 일, 이월에 실시되는 각 대학별 실기 전형에 응시해서 거기에서 합격 여부가 가려지고, 실기 전형 역시 수능 성적을 보는 경우가 있는데 그 수능 성적보다는 일단 실기 성적에 좀 더 중점을 두는 전형이고요.
네. 음,
수능 위주 전형은 어, 몇몇 대학의 몇몇 학과만 빼고는 대부분 수능 성적 하나로만 가지고 이제 평가를 하게 되는 전형입니다.
네. 아, 정시 파이터?
아, 정시 파이터.
네. <laughs> 어, 정말 이해가 쏙쏙 되는데 어, 말씀을 듣다 보니까 우리 홍천고 학생 여러분들은 안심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전문가 선생님이 계시니까 상담을 여기 와가지고 원래 학원 가면은 아시죠?
그쵸. 용인홍천고 애들 잘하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어, 홍천고 학생 여러분 말씀 잘 들으세요.
네. 아.
몇백만 원 아끼는 거예요.
와.
그런데 요즘에 고일 학생들, 그리고 고일 학생들의 학부모님들이 벌써부터 걱정된다. 입시가 이게 말이 되냐 하는 이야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음. 음.
바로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로 변화하기 때문인데요. 혹시 선생님의 개인적인 입장이나 좀 어떻게 대비해라 그런 게 있으실까요?
<laughs> 일단은 이팔 대입을 이제 교육부에서 발표를 하고 정부에서 발표를 하고, 이팔 대입의 가장 큰 핵심 중에 하나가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로 바뀌는 것, 학교의 내신이, 그리고 수능의 형식이 바뀌는 것, 요거 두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두 가지를 바탕으로 대학교에서 어떻게 뽑을지는 이제 대학교에서 슬슬 발표하고 있는데, 내년 사월, 지금 고일 학생들이 이제 이 학년이 되는 초까지는 발표를 하게 되어 있거든요, 법적으로.
네. 네네.
그때 되면 이제 전형, 정확한 모습이 그려지겠지만은, 어, 개인적으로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로 바뀌었을 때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이 불안해하고 사교육에서도 이 불안감을 부추기거든요. 예, 이걸 뭔데 반드시 뭘 해야 된다, 학교를 뭐 이 등급만 나오면 학교를 그만둬야 된다, 자퇴생이 급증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불안감을 조성하는데 실제로는 그렇게까지 이제 불안해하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로 일단은 바꾸려고 했던 정부의 의도는 학생의 입시 경쟁이 일 등급 사 퍼센트가 너무 치열하다고 해서 조금이나마 완화하려는 의도였고요.
네. 음,
그 오 등급제로 바꾸었을 때 이제 변별이 되지 않아서 일 점 영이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사교육에서는 그만두라고 하지만은 일 점 영영이 실제로는 그렇게 많지, 많게 나오지도 않았고, 학생들이 구 등급에서 오 등급제로 바뀜으로써 오히려 더 공부할 때 의욕을 가지고 열심히 할 수 있는 토대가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음. 어, 멋진 의견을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어, 그렇다면 좀 불안한 우리 고일 학생들, 그리고 뭐 요즘엔 중학교 학생들도 입시를 생각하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요.
네.
우리 선생님께서 불안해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좀 조언을 한마디 해주신다면.
사실 어, 대입 제도가 워낙 자주 바뀌고 또 이번에는 굉장히 큰 변화가 이미 있었고 그 변화에 따른 대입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예측이 분분한데요.
네.
사실 이럴 때일수록 학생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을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중학교 때와 고등학교 때 공부를 충실히 함으로써 미래에 어떤 인간으로 성장할지를 닦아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대입에 관해서 여쭤보셨으니까 어, 대입에 있어서 중학교와 고등학교 때의 공부는 대학교에 진학해서 그 대학교의 과정을 제대로 이수할 수 있는 학생을 키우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음.
그럼 가장 중요한 거는 중학교와 고등학교 때 열심히 선생님들의 수업을 들으면서 충실히 공부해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또 대한민국 입시는 그런 학생들을 놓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실제로 열심히 하고 성실히 하는 학생들을 잘 뽑아가고요.
오.
그런 학생들이 좋은 성적을 거두어 가지고 선호도 높은 대학에 어, 지원에 <laughs> 합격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자신의 공부를 충실히 해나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아, 네. 뭔가 주변의 환경이나 입시 제도의 변화나 이런 거에 너무 불안해하지 않고 내가 지금 해야 되는 나의 공부, 나의 본분에 충실히 하다 보면 불안감도 어느새 잠재워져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아, 네. 역시 우리 진짜 공교육 입시 전문가 선생님을 만나 뵙고 나니까요. 제가 괜히 불안감이 좀 사라지는 것 같아요.
어.
그냥 학교 공부 열심히 하면 대학 갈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지금 <laughs> 들리는데요. 어, 수시와 정시 이야기를 정말 잘 풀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오원경 선생님의 모든 말씀들이 귀에 쏙쏙 박혔지만 마지막 말씀, 우리 불안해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공부에 확신을 가지고 열심히 해달라. 대한민국의 입시는 그런 학생들을 놓치지 않는다. 이 말씀이 가장 마음에 남는 것 같습니다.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정말 고생이 많으시고요. 우리 경기도 교육청 그리고 티처스픽이 여러분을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가-, 마지막으로 함께 인사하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수험생 여러분, 파이팅!
화이팅!
안녕!
안녕. 좋은 성과를 거두는 것 같습니다.
오, 실제로 그렇게 열심히 <laughs>
어, 말 너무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얘기하면서 깜짝 놀랐는데 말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지금 청산유수, 청산유수시거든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청산유수.
어.
어, 근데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인기 많으시죠?
네, 인기 많아요. <laughs> 진짜 많아요.
너무 유쾌하시고 그 <laughs>
<laughs> 이런 거 괜찮은 건가요? <laughs>